네, 이번 문제는 보기를 바탕으로 보기 2번에 대한 문제를 풀어보는 문제입니다. 시작해 볼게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있는데 지금 기역에서는 문장의 변화가 없어야 돼요. 어머니는 애초부터 명사인데 시가 붙어도 시어머니라는 명사가 되므로 품사가 변화가 없어야 되는 거고요. 니은은 품사가 달라지는 겁니다. 동사가 명사로 바뀌는 이런 형태가 품사가 달라지는 거겠죠. 파생어의 사용으로 문장의 구조가 달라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지금 주어 목적어 형태에서 지금 바뀌었죠. 이런 문장 구조가 달라지는 형태와 지금 이 두 개 다 달라지는 형태가 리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는 아까 봤던 보기 1의 예시가 나와 있고요. 보기 2의 예시는 지금 여기 칠해져 있는 이 부분이 보기 2의 예시가 되겠네요. 1번부터 한번 볼게요. 멋에서 쟁이가 붙은 것은 기역에 들어간다. 멋은 명사죠. 근데 이 쟁이라는 게 붙었는데 멋쟁이라는 명사가 됐어요. 명사에서 명사로 바뀐 거기 때문에 기역은 맞습니다. 파랗다에서 새가 붙었는데 새파랗다가 됐어요. 파랗다 같은 경우는 동사죠. 근데 새가 붙었는데 새파랗다. 그냥 의미를 조금만 더해준 동사 형태입니다. 따라서 이것도 기역이 맞겠네요. 지우다에서 개가 붙었어요. 그래서 지우개가 됐네요. 지우다는 뭔가요? 동사죠. 지우다라는 동사에서 개가 붙었을 때 이 개라는 것 때문에 지우개라는 명사가 돼버렸어요. 그러면 우세사 음을 더해서 명사가 된 것처럼 니은에 들어가는 게 맞겠죠? 4번 보겠습니다. 열다에서 열에 리가 붙었어요. 일단 예시를 들어보면 우리는 창문을 열다라고, 나는 창문을 열다, 창문을 열다라는 걸 했을 때 목적어의 형태가 되겠지만 열리다로 바꿔보면 어떻게 될까요? 창문이 열리다로 바뀌겠죠. 그러면 목적어가 주어로 바뀌는 형태가 되고 있기 때문에 문장 구조가 변화하는 디귿이 맞겠네요. 5번은 읽히다에서 히가 피동접미사인데요. 읽다에서 익히다는 동사에서 동사로 바뀌었기 때문에 품사는 그대로이므로 디귿에 해당됩니다.